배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세븐 카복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첫 업데이트인 사 점 육 버전이 이미 본섭에 패치된 가운데 많은 분들이 Clearing the Air 이벤트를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연초에 공지한 바와 같이 올해는 두 달에 한 번씩 메이저 패치를 할 예정이라 이월 달에 버전이 업되는 업데이트는 없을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이번 달에 새로운 건 아무것도 없냐? 그렇진 않습니다. 씨아이지는 기존 버전을 유지한 상태 혹은 사 점 육 점 엑스 버전을 통해 새로운 것을 선보인다고 했는데요. 그럼 이번 이월달 동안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달 첫째 주 화요일에 공개되는 월간 번들을 판매할 예정인데요. 발렌타인데이가 있는 이월인 만큼 하트 뿅뿅의 신규 아머가 출시하는군요. 특수 취향이 가득한 스타시티즌 우주인 만큼 이 우주복 판매 매출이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 그리고 게임 내 발렌타인데이의 명칭인 코로모로 이벤트가 시작될 예정인데요. 발렌타인답게 핑크빛 스킨 아이템들의 판매도 진행하고요. 동시에 올해 첫 무료 플레이 주간이 열립니다. 정확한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발렌타인데이인 이월 십사일 전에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무료 플레이 주간에는 늘 그렇듯 신규 유저 추천인 코드 이벤트도 진행하는데요. 이번 referral 보상은 신규 유저는 붉은색 우주복을 한 벌 무료로 주고요. 추천받은 기성 유저는 호버코드 한 대를 선물로 받습니다. 그러니 이번에 게임 입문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인 코드 넣고 계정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저의 추천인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. 다음 소식으로 신규 함선 한 대가 출시를 준비 중입니다. 바로 아르고 몰의 변종으로 추정되는 salvaging 함선인데요. 이미 sneak peek 공개를 시작했기 때문에 빠르면 이월 말에는 출시하지 않을까 예측되는 상황입니다. 중형함급 salvaging 함선이라니 상당한 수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. 부디 솔플 유저에게도 의미 있는 함선이기를 기대해봅니다. 그리고 New Resource Gathering 미션이라고 부르는 더 폭넓은 종류의 산업 미션들이 사 점 육 버전 사이클에 계속 추가될 예정입니다. 채광, salvaging 등의 결과물들을 이런저런 기업에 납품하는 비전투적 미션들이 앞으로의 스타시티즌의 주류 컨텐츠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해봅니다. 마지막으로 음력 설날 이벤트인 레드 페스티벌도 시작될 예정인데요. 예전 영상에서 공개한 붉은색 음력설 스킨들도 이때 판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 Red, gold, lightning 스킨! 어, 전 과연 구매를 참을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까지 올해 이월달 예정 소식들을 전달드렸어요. 메이저 패치는 없지만 소소한 이벤트들은 멈춤없이 진행되는군요. 더 다양한 소식 들어오면 별도의 영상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!